이전 이야기 다음 화에서 돌아왔습니다.
음.
지금 이전 이야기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 내가 졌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 두 개가 됐고, 자, 과연 다음 화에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거 두 개가 됐습니다. 자, 채우리 씨 다음 거는 뭘로 하실 겁니까?
어, 어쩔 수 없이 당신은 그걸로 해야 되겠죠.
어.
그럼 저는 어 이걸로 하겠습니다. 하하하. 자, 시작하시죠.
너무한 거 아닙니까?
시, 둘, 셋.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어, 네.
하나, 둘, 셋.
제가 딱 봐도 진 것 같네요. 음, 풍차 아닙니까, 이거?
기적이란 게 있잖아요. 기적이란 게. 하하하.
왠지 너무 악마 같아.
네, 지금 누가 이기고 있습니까? 여태까지 채우리 선수가 이기는 가운데. 우와, 대박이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기다리는 거 심심하니까 다리로 자꾸 툭툭 치시고 있어.
아, 그냥 기다려요. 저 어차피 이거 끝났어요.
아, 그럼 보는 분들이 심심하실 것 같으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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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아.
어.
이겼네요. 호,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 이기고 있어요.
음.
아직 안 끝났어요, 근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끈질끈질.
머리카락이 나오는데요. 머리카락이 못지.
어. 좋네요.
네. 다시 이렇게 저는 세 개가 됐고요.
저는 한 개가 됐습니다.
근데 자, 자기 스피너 자, 이, 이, 이 위쪽에 두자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선수 뭐 하실 건가요?
전 이걸로 해야 됩니다, 무조건.
어, 그럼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그건 아니죠. 안 돼요.
왜요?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안 되는 걸로 알아요.
그럼 저는 이걸로 할게요. 이 아니고, 어, 이걸 뺏기면 좀 그러니까 이걸로 할게요, 이거.
네, 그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응, 저 이거 찜무 당해버렸네요. 응, 이건 좀 아니죠? 아, 다시!
아니죠, 아니죠.
아, 다시! 아이,
어차피 그 스피너가 더 좋은 거기 때문에.
뭐야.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세요. 코로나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코로나 삼행시 코,
코로나는 위험합니다.
로.
아, 로로 시작하는 게 없으니까, 그, 로는 뭐, 뭐로 바꿀 수 있죠?
아, 못 바꿔요. 그냥 코로나를 하세요. 코.
아이, 리을은 못 바꾼다고요.
네?
리을은 못 바, 뭐, 뭐, 리을로 시작하는 게 없다고요. 단어 중에.
있어요. 봐봐요. 아, 단어 꼭 아니어도 되잖아요. 이거. 이거 끝말잇기 아니에요. 이, 삼행시네요. 삼행시예요. 코로나 코.
코로나 위험, 코로나 위험.
로.
아니, 로로 시작하는 게 거의 없다니까?
<laughs> 제가 해볼까요? 그럼 저한테 해봐요.
그래, 코,
코로, 나.
로,
로 시작하는 말은?
나.
나뿐이죠. <laughs> 뭔지 뭔 말인지 모르겠,
코로나로 시작하는 말은 나뿐이죠.
<laughs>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laughs> 그래도,
그 사이에 멈췄습니다. 내거.
그래도 확 가져가긴 없죠. 수여식 밥. <laughs> 수여식 중에 이거 빠졌어.
아, 주사야.
어딨어요? 없어졌어요.
아, 없어지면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눌러야 되잖아요. 안 돼! 지모야, 나가!
<laughs> 죄송합니다.
저리야.
그냥 없는 대로 살, 살아가세요.
아, 왜요?
<laughs>
이거 너무하잖아요.
그리고 개찌모 아니고 모찌예요. 없는 대로 살아가신 게 이렇게 하면 되네요.
아, 너무 이상해.
자, 그럼 당신 이거 해야 되죠? 저는 그럼 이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다가 너무 안 끝나면은 그냥 멈출 거예요. 동점으로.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하나, 둘, 셋!
계속 같은 것끼리랑 대결, 대결을 하니까 너무 안 끝나는 것 같은데요?
오, 그러기요. 나중에 저희가 스피너를 더 많이 모아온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여러분, 그러면은 그냥 저희는 이만 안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저희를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이상으로 몰랑기자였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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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내기 너무 아쉬워서 요거 제품 소개를, 특징 소개들을 전부 하러 왔습니다. 와우! 역시 우리 리오 센스 만점!
이거 먼저 이거부터 할게요. 이거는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거
이렇게 열면은 볼펜이 있고요.
볼펜, 볼펜 기능 좋네요.
이렇게 잡고 스페, 스피너 할 수 있고요.
아, 스피너, 스피너.
그리고 이렇게 키고 이렇게 스피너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키고 하면은 되게 멋져요.
이렇게요.
이거 보세요. 색깔이 바뀌기 때문에 이러, 하지만 건전지를 못, 못 갈아 낀다는 점이 살짝 아쉽네요. 그 다음 전 이겁니다.
아쉬워요.
어, 이거의 좀 더 고급진 버전이죠.
네, 근데 이거는
우선 이 겉에도 매끈매끈해지고 어, 기능도 더 생겼어요. 어, 요렇게 하면 요걸 살짝 돌리면 볼펜이 나와요.
볼펜.
그리고 여기 다 넣은 다음 이게 터치펜이에요. 터치펜. 그리고 이렇게 하면 또 스피너 되죠.
터치펜.
근데 제 손에 아직 좀 커요.
네.
스피너 되고요. 요 뒤에서는 후레쉬입니다.
누르면 후레쉬.
누르면 후레쉬 최고죠.
와, 최고네요. 최고!
완전 고급진 버전이고요.
고급진 버전.
그 다음은 이거 소개해주세요, 리우씨. 이거 소개해주세요, 리우씨.
이거는 좀 묵직묵직하고요. 파란색의 그 원래 스피너랑 비슷한 세 개, 세 개의 스피, 세 개의 핀이 있는 스피너입니다.
이것보다 무거운데 이것보다, 이것보단 가벼운데 이것보다 무거워요. 저게 딱 중간.
딱 중간 정도라고 볼 수가 있네요.
저게 제일 처음 산 스피너예요. 제가 제일 처음 산. 어, 그 다음은 요거! 요거는 어, 굉장히 가볍고 크기도 작아서 정말 하기 좋아요. 어, 가벼워서 무게도 잘 안 느껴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돌아가요. 색깔도 너무, 이 군청색 너무 예쁜 것 같지 않나요? 남색?
음.
반짝반짝거리고. 자, 그 다음 마지막 레인보우 빠바바바 이거 같이 소개할게요.
빰빰빠밤. 이거는 레인보우고요. 모양이 이렇게 잘 보면은 세모 모양도 있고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여러 개 모양이 있어요.
네, 굉장히 신기한 모양이 있어요. 자, 그리고 레인보우여서 그런지 굉장히 색깔들이 다 예쁘, 예쁘게 돼 있어요. 실제로 보면은 더 반짝거리고 예쁜답니다.
예쁘게 어울, 어울리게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있네요.
그러니까. 그래, 그리고 살짝 묵, 엄청 묵직하기 때문에 이게 되게 잘 돌아가고요.
이게 가장 묵직한 거.
근데 이렇게 할 때 살짝 떨림이 있어요. 돌렸을 때. 공중에서 돌리면. 어, 저는, 음, 그냥 제 생각이지만, 어, 이거, 이거랑 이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물론 제 거란 이유도 있지만, 어, 이거는 가볍고 저희 엄마가 주신 거고요. 이거는 다양한 기능이 있고 예, 디자인도 예뻐서 저는 이거 두 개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하고요. 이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건 색깔도 예쁘고요. 이게 잘 돌아가요. 이거 두 개도 색깔도 예쁘고 디테일도 엄청 모양이, 근데 모양이 비슷하네요.
멋지요? 멋지요? 아주 따봉이야.
제가 하고 싶은 건 이 단 스피너.
그러면은 삼 단 해보자. 삼 단 스피너 준비해보. 이 제일 큰 거니까 이게
아, 삼 단 스핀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하면 그러면 찾아오면 되죠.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가자! 이 단 스피너!
삼 단 스피너!
삼 단 스피너! 짜잔!
<laughs> 자, 무너지.
아! 무너졌는데도 이렇게 잘 들어가는군요.
와, 아무튼 진짜 대박이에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